자, 요러한 웹 디자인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HTML 문서가 만들어져 있네요. style CSS 파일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메뉴니까 통상적으로 많이 쓰는 markup UL LI를 쓰도록 할게요. 메뉴, 그리고 여기 안에 li, 그리고 하위 메뉴가 나오는 구조니까 li 안에는 a 태그와 foo, 그 안에 또 ul이 있는 구조로 만드는 게 보통이죠. 여기에는 블로그 여러 개가 되게 이렇게 만들게요. 비디오, photo. 그래서 이 li가 여러 개가 되는 것이죠. 이 li에 클래스를 달아줄게요. 메뉴, 아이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ul도 따로 선택할 일이 많기 때문에 클래스 menu sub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이 정도 하면은 되겠네요. 메뉴, menu sub, menu item. 그리고 요 li가 복사가 돼서 두 개 정도만 더 넣도록 할게요. 다음에 그럴싸해야 되니까 요 글씨만 what, work 뭐 이런 느낌으로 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도 가상이긴 하지만 그럴싸하게 한번 적어볼게요. 웹디자인 work는 featured work, 다음에 뭐 하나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기본적으로 기본 스타일 초기화를 먼저 해줘야지 되겠다. 이 점배기 그리고 안쪽 UL은 또 비어있는 점배기네요. 이런 것들을 없애주는 게 우선이죠. 그러면 스타일 시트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body와 UL 이런 거 한꺼번에 선택을 해서 마진 0, 패딩 0, 그죠? 그리고 점배기도 없애줘야 되겠네요. li list style type none 이렇게 하면 없어질 거고, a 태그에는 지금 밑줄이 있고 글씨색이 보라색이고 이런 것들을 없애줘야죠. 칼라는 inherit 상속받겠다. 부모로부터 색깔을 받아오게 하겠다. 그 다음에 text decoration none 해서 밑줄도 없애고, 요 정도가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초기화이죠. 요즘에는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Universal selector죠. 전체 선택자. All 모든 속성에 대해서 뭐 이니셜이라든지 또는 unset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든 태그들, 모든 요소들의 기본 스타일을 없애는 이런 코드를 쓰기도 하더라고요. 와, 너무 다 없어져가지고 블록 요소 자체가 인라인이 돼버렸네요. 무섭다 이거. 쓰지 말아야지. 자, 됐죠? 그 다음에 뭐 스타일링을 좀 해볼게요. Body, background color 진하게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foreground color죠. 얘는 그래도 좀 보여야 되니까 밝은 계열로 이렇게 가져갈게요. 다음에 메뉴가 있죠. 메뉴는 지금 어떻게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지 좀 보는 게 좋으니까 배경색을 파란 계열로 들어갈게요. 다음에 컬러는 블랙. 임시로 이렇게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다음에 얘네들이 가운데 정렬이 되어야 하잖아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position absolute, 그러면 컨텐츠 크기만큼으로 확 줄고 left 위치를 지정해 줄 수 있게 되죠. 50%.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0% 이동이죠. Top 50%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뭐 transform 같은 거 많이 해주죠. 이런 식으로 해줘가지고 가로 세로 모두 가운데 정렬 해주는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자, 됐죠? 그리고 이제 이 안에 있는 폰트 사이즈가 좀 너무 작으니까 폰트 사이즈 몇 정도로 줄까요? 뭐 2 rem 정도로 줄까요? 조금 크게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다음에 가로 배치가 되어야 하는데 보통은 이제 뭐 이렇게 하죠. 메뉴 li나 우리가 뭐 메뉴 아이템이라고 했으니까 float 이런 것들 주는데 오늘은 flex 속성 한번 써볼게요. Display flex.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애들 중에 직계 애들 있죠. 직계 자식들만 영향을 받아서 가로로 배치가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메뉴 sub 있죠. 그 안에 있는 UL 걔는 좀 다르게 취급이 돼야 되니까 우선에 이렇게 좀 다른 색으로 변화를 줘볼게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이 좀 될 필요가 있을 거예요. Text align center까지 해서 이 안에 있는 인라인들이 가운데 정렬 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문제가 뭐냐면 backend, frontend, 웹 디자인 이런 애들은 좀 텍스트 양이 길잖아요. 아, 퓨처드 웍스도 그렇구나. 얘가 무조건 한 줄로 나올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 메뉴 sub은 white space가 no wrap 이 되게 한다. 그러면 띄어쓰기 또는 특수기호 기준으로 줄바꿈 되는 것을 억지로 막게 되는 거죠. 무조건 한 줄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변화를 준 것이다. 그죠? 그럴싸하네요. 그 다음에 메뉴 sub은 우선에는 안 보이게 처리를 해줘야지 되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죠. display none으로 없애는 것도 있고 opacity 속성으로 투명도로 없애주는 것도 있죠. 우선에는 투명도로 없어지게 이렇게 한다. 근데 보여지는 것만 없어지고 공간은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opacity를 없애기 전에 포지션 속성으로 위로 띄운다. 그죠? 공간을 버리고 위로 뜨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그리고 위치를 잡아줘야 돼요. left 0, top 0. 그러면 메뉴가 absolute잖아요. 메뉴 기준으로 이 absolute가 잡힌 것이다. 그런데 각각의 메뉴 아이템들, 즉 지금 얘네들 li들 요거 기준으로 메뉴 sub이 absolute로 잡혀야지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 메뉴 아이템한테 position relative를 준다. 그럼 이제 상대적인 절대 위치로 잡혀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메뉴 sub 얘네들은 잠깐 가릴게요. 요 첫 번째 메뉴 sub이랑 세 번째 메뉴 sub만 조금 가려 볼게요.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다. 그러면 우선에 좀 밑으로 내려가야지 되겠네요. 얘네들이. 그러면 transform으로 밑으로 내릴 수 있을 거예요. Translate. 그러면 첫 번째 게 이제 가로고 두 번째 게 세로일 텐데 가로는 일단은 0, 그리고 세로는 지금 요 파란색 요색 요 높이만큼 밑으로 내리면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메뉴에 들어있는 요 텍스트에 폰트 사이즈가 있을 거죠? 그 폰트 사이즈에 위쪽과 아래쪽에 좀 더 읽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줄 간격 영역이 존재한다. 그것이 바로 line height고요. Line height를 1로 하게 되면 그러한 위쪽과 아래쪽에 생성되는 줄 간격 영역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메뉴가 가지고 있는 폰트 사이즈에 따라서 높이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높이는 1em이라고 하는 수치로 우리가 가져와서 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요 좀 더 파란색이라고 해야 되나? 요 높이만큼 밑으로 지금 내리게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우스 오버 됐을 때 가운데가 또 필요하니까 마이너스 50%를 여기서 또 해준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left는 50%. 해주면 what이라고 하는 것 기준으로 가운데가 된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메뉴 아이템 안에 A가 있죠. 요거에 패딩을 주고요. 패딩 20픽셀. display block 해줘야지 상하단 패딩도 공간을 차지하겠죠. 이렇게 만들어준다. 근데 이제 20이 역시나 2em 또는 1em, 1.5, 0.4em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좀 더 밑으로 내려야 된다는 얘기죠. 0.4가 두 개니까 0.8이잖아요. 그럼 최종적으로 1.8만큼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잘 내려가겠다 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 이 A 태그에 패딩이 잡혀져 있는데 이쪽과 이쪽이 조금 좁아 보이네요. 부모인 메뉴에게 패딩 상하단 0, 좌우 마이너스 0.4em 정도 이렇게 하게 되면 되겠네요. 좀 더 많이 줘도 되겠다. 그럼 얘네들이 우선적으로 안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이지 않게 하려면 아까처럼 투명도를 주자. 그죠? 그리고 이제 핵심이 메뉴 아이템 있죠? 요게 이제 LI죠. 얘네가 hover 됐을 때 하위에 있는 hover 됐을 당시에 메뉴 sub에 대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서 투명도가 1이 되게끔 만들면 이렇게 마우스 오버했을 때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지금 있잖아요. 이쪽 영역에. 그죠? 그래서 여기에 마우스 오버가 되면 뜬다 이거예요. 그죠? 싫다라고 하면 메뉴 sub에 pointer events라고 하는 것을 none으로 해요. 그러면 이제 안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hover했을 때 나오는데 여기에도 이제 마우스 액션이 안 먹기 때문에 사라지게 되죠. 사람 놀리는 거죠. 메뉴가 등장했는데 밑으로 내리는 순간 없어지니까. 그러면 이제 메뉴 sub이 등장했을 때 pointer events를 다시 auto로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이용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 포인터 이벤트는 호환성 문제가 있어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쓸 수가 없다. 그런 부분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금 뭐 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한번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이에요. 애니메이션 처리 한번 해볼까요? menu sub에 transition all .4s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요 transition 중간치 값을 얘가 만들어 주는 거죠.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스르륵 뜨게 된다. 여기서 또 뭐 장난쳐 볼 수가 있는 게 top값 가지고 또 장난쳐 볼 수가 있을 거고, translate로 장난쳐 볼 수도 있겠죠. 그럼 translate가 지금 1.8m인데, 헷갈리니까 그냥 top 값으로 한번 컨트롤 해볼게요. 값이 20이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좀 떨어지게 되죠. 문제는 이제 여기 딱 내려가게 되면 어때요? 이쪽 이 20 공간 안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밑으로 내려가게 되네요. 자, translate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저 공간에 저 사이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으면 마우스 아웃 됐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잔머리를 쓸까? 저기에 보이진 않지만 영역을 잡으면 되겠죠. menu sub, 뭐 다른 좋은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쓰는 게 요 before죠. 요 땡땡 hover, 얘는 가상 클래스 개념이고 얘는 가상 요소 개념. 그래서 content를 하나 빈 거를 만들고 position absolute 하는 거죠. 그 다음에 left 0, top 0. 그리고 이 menu sub 기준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right 0, height 20픽셀. 그 다음에 배경색까지 한번 넣어 볼게요. Red. 그러면 이렇게 나타나겠죠? 이 상태에서 얘를 위로 올리면 되겠네요. 그러면 20픽셀이니까 마이너스 20. 이렇게 하게 되면 이쪽 공간에 채워지게 되죠? 그럼 이제 밑으로 안 떨어지고 여기 사이 간격을 떨어뜨릴 수가 있다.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되겠다. 그러면 여기에 배경색이 없다라고 해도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니까 디자인을 좀 더 자유도 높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화살표 디자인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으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할게요. menu sub after예요, 이번에. 그 다음에 content. 그럼 자식 요소로 생기는 거죠, 지금. Absolute 잡고 똑같이 left 0, Top 0인데요. 이번에는 width가 0인 상태, height가 0인 상태. 그죠? 다음에 left는 중간으로 옮기게 하고 우리가 배웠던 transform, translate, X축만 마이너스 50%에서 중간으로 오게 하고, 이제 나머지 작업은 border로 작업을 한다 이거거든요. Border width 10픽셀, border style은 꽉 찬 solid, 그리고 border color가 중요하죠. Border color가 네 기둥이 좀 다 다르게 하겠다라고 처리를 해줄 수가 있죠. 볼까요? 아우, 딱지처럼 이렇게 됐죠? 그럼 이 중에서 우리가 요 파란색에 해당하는 것만 쓰겠다라는 것이니까 상, 우, 하, 좌죠. 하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없애면 되겠죠. Transparent를 적용한다. 투명이죠. 투명을 복사를 해서 여기다 이렇게 다 넣어주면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요 파란색만 남는다. 파란색이 아니었구나. 아쿠아색이었구나. 이 상태에서 역시나 top 값이 마이너스 20픽셀이 되면 실제 우리 눈에 보이게 되겠죠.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이제 뭐 다양한 것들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메뉴 sub 안에 있는 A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폰트 사이즈도 조금 줄일 수 있을 거고요. 메뉴 sub 자체에 패딩을 좀 줄 수도 있을 거고, 뭐 이 상태에서 디자인을 어떻게 꾸미는지는 뭐 자유도가 높죠. 패딩 뭐 한 30 줄까요? 그리고 폰트 사이즈는 뭐 16 이 정도로 할까요? 좀 줌 레벨을 키워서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주석 쳐놨던 거 다시 좀 이렇게 살릴게요. 그럴싸하게 표현이 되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아유, 뿌듯하네요. 색깔만 좀 바꿔볼까요? 폰트 종류나. 일단 메뉴에 font family는요, Arial 이 정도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letter spacing 같은 경우는 0.4em, 너무 많이 들어갔네. 이 정도 이렇게 하고, text indent 같은 거 0.2em 정도 줘가지고 뭐 좀 정렬을 맞춰줬죠. 그럴싸하네요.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를 지금 body하고 똑같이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2, 2. 그 다음에 box shadow를 요즘에 많이 좀 쓰더라고요. Box shadow를 이용을 해서, 즉 그림자죠. 이걸 이용을 해서 0.2m인데 마이너스 값이죠. X축 그림자, Y축 그림자.
그 다음에 blur 정도, 그 다음에 색깔. 그럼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림자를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부분. 그죠? 그러면 여기에는 좀 밝은 색이 들어가면 좋겠다. 빛을 표현하는 것이니까 밝은 색 무슨 색으로 할까요? 뭐 이런 색? 좀 더 밝게 들어가도 되겠다. 그 다음에 border radius 50픽셀 이 정도 줘가지고 동그랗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box shadow가 좋은 점이 뭐가 있느냐? 컬러는 쉼표를 찍고요. 한 번 더 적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럼 이번에는 0.2, 0.2em. 그죠? 그러면 반대편이죠. 다음에 blur 정도는 10 정도로 하고 색깔은 조금 진하게 들어가도 되겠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요즘 많이 하더라고요. 다음에 뭐 세세한 조정을 좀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mouse over 했을 때 똑같이 이렇게 나오고요. 색깔만 한번 바꿔볼게요. Background color는 black. 그 다음에 이 화살표 했던 것도 aqua가 아니라 black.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럴싸하겠네요. 그 다음에 좀 밋밋하니까 mouse over 했을 때 디자인 변경되는 거. 메뉴 아이템 A에 hover 됐을 때 또는 그냥 메인 아이템에 hover 됐을 때 되겠죠. 칼라에 대해서 뭐 라임 조금 확 튀는 색깔로 이렇게 처리해 줄 수도 있고, 이 안에 있는 애들은 영향을 받지 않게 해주고도 싶으니까 여기에서 칼라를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럴싸해지겠네. 자, 이렇게 좀 짤막한 예제로 진행을 하는 그런 시리즈를 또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거고, 지금 몇 분인가요? 지금 시작한 지 23분이 됐네. 아, 좀 긴데? 한 10분 컷으로 뭔가 짤막한 예제를 만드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좀 길어졌네. 한 10분? 10분 쪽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짤막한 예제. 아, 요거 다운로드는 링크를 또 밑에다가 달아 놓을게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